백석문화대학교 창의융합교양교육원이 지난 십오일 교내 백석홀 소강당에서 인문학 강좌 백석다빈치아카데미 두 번째 특강을 진행했습니다. 두 번째 시간에는 문화체육관광부 박석훈 홍보협력관이 디지털 시대 미디어 환경과 소통의 변화라는 주제로 강연했습니다. 박 협력관은 디지털 소통과 공감의 필요가 현대 사회에서 점차 중요해지고 있다며 정부 차원에서 취약계층 중심의 미디어와 네트워크를 보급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매년 십일월 기도로 열방을 뜨겁게 달궜던 다니엘 기도회가 오는 이십삼일 원데이로 열립니다. 다니엘 기도회 운영위원회는 봄에 사경회를 많이 하는데 사정상 하지 못하는 교회들, 은혜 받길 원하는 성도들을 섬기기 위해 미니 다니엘 기도회 형식으로 하루만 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말씀은 킹덤 얼라이언스 대표이자 국제 코스타 강사로 섬겼던 윤치영 목사가 전합니다. 기도회는 코로나십구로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총신대학교가 개교 백이십 주년을 맞아 찬양 경연대회 총신 어게인을 진행합니다. 총신 어게인은 제이티비씨의 싱어게인을 모티브로 학생들이 찬양으로 선의의 경쟁을 펼치는 동시에 찬양 사역자로부터 멘토링을 받는 오디션입니다. 심사위원회는 찬양 사역자 강찬과 한부영, 키보디스트 이삼열이 나섭니다. 신청 기간은 오는 십구일부터 이십일까지며 총신대 재학생이라면 누구나 참가할 수 있습니다. christian 리더스 아카데미인 씨엘에이 칠 기가 십사일 서울 마포구 해돋는 마을의 엘드림 노인대학에서 부활절 감사 어르신 밥사랑 나눔잔치 및 사랑의 지팡이 전달식을 진행했습니다. 씨엘에이 칠 기 최재형 고문과 정재섭 회장 등 참석자들은 밥퍼 대체식과 지팡이를 전달하며 사랑을 나눴습니다. 최재형 고문은 소외 어르신들께 사랑의 마음으로 나눔과 섬김, 봉사할 수 있어 기쁘다며 더욱 건강하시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GOODTV NEWS 천보라입니다.